저는 서울호서 십칠 학번 유현국이라고 하고요. 현재는 콩스튜디오라는 모바일 게임 만드는 회사에서 스파인 애니메이터로 일하고 있습니다. 투디 스파인은 일러스트를 가져와서 일러스트를 저희가 파츠를 나눠서 스파인에서 조합을 하고 거기다가 이제 제가 애니메이션을 넣는 방식이거든요. 가디언 테일즈라는 게임에 나오는 신규 캐릭터나 아니면은 들어가는 보스 몬스터나 그런 캐릭터들의 애니메이션 작업을 지금 만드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게임 단 하나로 유니콘 기업에 올라간 그 유니콘 기업이란 타이틀에 걸맞게 좀 저희한테 대우를 좀 잘해주는 것도 있는 것 같긴 해요. 뭐니 뭐니 해도 일단 때가 무제한이에요. 맛있는 거 그냥 맛집 탐방하듯이 찾으러 다니거든요. 자율 출근 제도가 보장이 돼가지고 점심시간을 포함한 아홉 시간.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열 시에 출근해서 일곱 시 되면 딱 퇴근을 찍고 나옵니다. 그 건강검진 같은 것도 있전 지원하고 매 분기마다 저희가 복지비가 또 따로 나오거든요. 저희가 뭐 책을 사거나 게임을 사거나 할 수도 있고 좀 자유롭게 쓸 수 있게 나오는 게 있어서 이 회사가 좀 괜찮게 해주고 있다고 생각해요. 얼마 전부터 쓰리디 맥스도 저희가 같이 활용을 하고 있거든요. 제 게임에 도트 캐릭터나 일러스트 캐릭터가 많이 등장하다 보니까 이제 그 캐릭터들의 애니메이션을 잡으려면 스파인이란 프로그램이 좀 적합해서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는 웹툰을 그리고 싶어서 학교를 들어왔는데 이게 일 학년 때 다니다 보니까 웹툰이 나랑 너무 안 맞는다 싶은 거예요. 그렇게 어영부영 일 학년을 보내다가 이제 군대를 다녀왔는데 교수님이 제 일 학년 때 작업물을 보시더니 뭐 스파인 애니메이션 해보는 게 어떻겠냐 해가지고 이걸 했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적성에 맞는 것도 있었고 많이 봐왔던 예쁜 일러스트를 제 손으로 살아 움직인다는 것 자체가 좀 매력 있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 어느 파트를 가던 간에 일단 기초를 열심히 다져놓는 게 좀 전 좋다고 생각을 해요. 신입을 뽑는 기준이 일단 기초가 좀 무너지면은 많이들 좀 탈락하는 게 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기초를 좀 많이 탄탄히 해놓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른 친구들보다 내가 얼마나 내 능력이 뛰어난가, 이제 내 능력을 얼마나 더 빠르게 발전시킬 수 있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교수님들이 현직에 계시거나 아니면 얼마 전까지 현직에 계셨던 분들이 좀 많다 보니까 실무에서 바로바로 쓸 수 있는 기술이나 스킬들을 저희가 빠르게 배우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그에 맞춰서 포폴 퀄리티도 올라가게 되고 진짜 좋은 학교라고 생각을 하고요. 후회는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